안녕하세요. 원성도 티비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오늘은 산호라면이라는 이야기 중에서 더블 삼축 시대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썸네일에서 나타나는 이 축이라는 말을 먼저 우리가 좀 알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축은 뭐 앞축, 뒤축, 뭐 삼축, 주축, 보조축 이런 데에 우리가 알게 모르게 자주 쓰이는 말이에요. 이를 한문으로는 굴대축이라고 그러는데, 이 굴대란 수레바퀴의 한 가운데에 뚫린 구멍에 끼우는 긴 나무 막대기나 이 쇠막대기를 말하는 것으로 설명되고 있어요. 이것은 자동차하고 연관시켜 보면 자동차의 엔진에서 힘을 내면은 그것을 바퀴로 연결시키는 그 연결 막대기를 말한다고 볼 수 있으며, 영어로는 샤프트라고 그러죠. 이 축은 사람에게도 적용되는데, 이 척추를 주축으로 본다면 팔다리뼈를 보조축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 그림에서 보면은 엔진에서 이 힘이 나가면은 이것을 주축, 프로펠러, 프로펠러 샤프트라고도 그러는데, 또 드라이브 이렇게 에, 그 시-, 저 샤프트라고도 그러는데, 어쨌든 이 주축에서 힘을 저기 바퀴 쪽으로 전달을 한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주축에서, 어, 이렇게 그 힘을 받, 받는 것을 이쪽 그 바퀴 쪽 들어가기 전에 자동차가 회전을 하려면은 회전할 때 먼 쪽은 바퀴가 더 많이 굴러야 되고 가까운 쪽은 바퀴가 덜 굴러야 되는데, 요것을 균형을 맞춰주기 위한 것이 지금 여기 차동 기어박스에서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차동 기어박스에서 힘을 조절한 그런 자동차의 엔진의 힘이 이 뒷바퀴에 이렇게 전해지면서 좌우로 전해지면서, 그러면서 자동차가 앞으로도 가고 또 이렇게 옆으로 틀어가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제 초록색 글로 인체의 그 어떤 구조하고도 제가 설명을 해봤어요. 엔진이 심장이라면은 이 바퀴는 손발이고, 그 다음에 이 그 프로펠러 샤프트 주축은 우리의 척추가 되는 거고, 이 차동 기어박스라고 하는 데는 우리의 그 고관절에 해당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엑슬 또는 구동축이라고 하는 이 빨간 그 막대기는 그게 힘을 바퀴로 전달하는 그런, 어, 우리의 그 팔뚝이나, 아, 팔이나 그 발에 그 팔뼈, 발뼈, 다리뼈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면은 거의 비슷할 겁니다. 이렇게 모든 피조물에는 그런 피조의 원리가 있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자동차나 사람이 서로 생명이 있고 없음도 떠나고 예, 기계니 또 생명체니 하는 이런 부분의 근본적인 차이는 있어도 그것들이 움직이고 동작하는 그런 과정에서 보면 비슷한 구조가 연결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구조를 예상하고 가상하여 만든 어, 구조를 말할 때 이것도 축으로 말하는, 어, 말합니다. 이 가상축을 말하려고 하는데 지금 이 축이 요즘 윤 대통령이 언급한 이 선제 타격과 방어와 응징이라고 이렇게 묶어서 말하는 국방의 삼축이라는 말도 있고, 또 한미일의 긴밀한 삼국 관계의 외교를 말하는 삼축 공조라는 말에도 쓰일 수 있어요. 또 요즘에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하는 영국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보며 한영이의 삼축 동맹이라는 말도 저는 생각을 해본 거예요. 그래서 더블 삼축이라는 말을 제가 써봤어요. 여기서 왜 구태여 한국과 영국과 이스라엘을 묶어 한 축으로 연결된 것으로 보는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하려 합니다. 우리가 한국, 미국, 일본에 대해서는 많이 들었으니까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고 이 영국, 이스라엘, 한국에 관한 이 삼축 시스템을 한번 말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먼저 영국입니다. 영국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영국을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영국이 우리나라를 가까이 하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먼저 앵글로색슨이라는 말이 이제 영국을 대표하는 말인데, 이 말은 앵글족과 색슨족의 그, 그 혼합된 말이라고 그럽니다. 이 말은 에, 다시 풀으면 앵글화된 색슨이라는 말인데, 이 말은 색슨족의 중심을 두고 있는 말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에, 일반적으로 이그 백과사전에 나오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 색슨이라는 말은 독일의 잭슨가로도 어, 말, 말하기도 하는데, 이것은 현재 세계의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한 어, 강력한 경제 그룹인 골드만 색슨하고도 연결되는 이야기며, 또 이 색슨이라는 말은 동방의 고구려 시대의 숙신이라고 하는 변방국이 있었는데 여기와 연결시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영국은 이 동방에 우리나라 고구려 당시에 있었던 숙신이라고 하는 말이 독일로 건너가서 이 잭슨가를 이루고, 이 잭슨가가 다시 영국으로 건너가서 앙글로 색슨가를 이루면서 영국 민족의 주류 민족으로 되었다고 하는 이런 이야기죠. 이런 이야기들은 영국의 학계에서는 눈여겨보며 큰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이로 인하여 지금 만주 지역에 특별한 관심을 갖고 이 한국으로의 귀수, 귀속을 위하여 애쓰는 것 같습니다. 또 엘리자베스 여왕이 천구백구십구 년 한국을 방문하여 특별히 안동을 찾아서 신발을 벗고 한국 땅을 밟은 아주 의미심장한 퍼포먼스, 이런 것들과 또 그의 아들인 앤드류 왕자의 방한 때도 다른 유명한 데 안 가고 안동의 그 하회마을을 엄마와, 어머니와 같이 그 후에 둘러보는 등에서 그 역사의 끈을 찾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또 이번에 찰스 국왕도 영국 국왕에 취임한 후 첫 번째로 우리나라 대통령을 국빈으로 초대하여 아주 융숭한 대접을 하는 그런 일련의 상황들을 보며 이런 그 영국과의 관계 속에서 어, 다른 관계하고는 다른 특별한 관계를 생각해 본 것입니다. 다음은 이스라엘입니다. 우리나라와 이스라엘은 고대에는 지구 동쪽 끝과 서쪽 끝에 있으면서 서로 이렇게 전혀 어떤 접촉이 없는, 없음에도 불구하고 닮은 것이 너무 많은 나라예요. 먼저 천신을 섬기는 것, 숫자 삼을 좋아하는 것, 흰 옷을 입는 것, 말의 구조나 단어가 서로 비슷한 것, 제사 드리는 방식이 비슷한 것, 남녀 칠세 부동석의 그 전통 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 또 전 세계에서 지능지수가 높은 것, 또 적에게 둘러싸여 있는 지정학적 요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립성이 아주 강하여 심지어는 같은 국민들끼리도 나라를 내전 상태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긴장을 갖게 하는 점, 또 일본의 나쁜 감정을 서로 갖고 있는 점, 세계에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점, 서로 어려울 때 도운 일 등이 헤아리기 어려울 정도로 닮은 점이 예, 서로 많다는 것입니다. 또 협력한 점도 그렇죠. 또 이스라엘은 세상에서 유일하게 지도상에 일본해 대신 동해라고 표시하고 다케시마 대신에 독도로 표기하는 나라입니다. 또 만주 지역의 러시아 영토에 유일하게 이스라엘 자치주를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또 애국가에서도 이 동방의 끝에 희망을 두겠다고 하는 그런 가사 내용에 있어서 우리하고 연결되는 상황이 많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들의 주장이라기보다는 이스라엘의 유명인들이 더 자주 언급하는 두 나라의 관계예요. 이런 나라가 우리 우방이 되기 위하여 많은 숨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중 세계를 움직이고 있는 유대인 재벌가들이 관심이 많아 보입니다. 이러한 그들의 관심은 좋게 보면 그들과 우리는 너무 닮았기 때문에 서로 친해지고 싶은 마음이고, 또 다르게 보면 모든 인프라가 갖추어진 우리나라를 이용하여 저들만의 세계를 정복하려는 세계주의자들의 음모로 볼 수도 있어 조심해야 될 것 같은 이야기입니다. 이와 같이 지금은 세계의 중요한 힘이 우리나라에 걸려 있다고 생각하여 더블 삼축이라는 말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본 겁니다. 작금의 현실을 생각할 때는 아직도 주변 강대국들의 견제와 또한 그런 방해와 협력이라는 복잡한 문제로 우리 자체로는 풀기 어려운 그러한 거의 망상 수준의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홍익인간이라는 유례없는 건국 이념과 그로 인하여 수없는 부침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이렇게 힘의 중심국가가 되었음을 생각하면은 이것을 마냥 망상으로 보기에는 아쉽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섭리가 느껴져 마지막 때에는 어느 국가를 들어 사용하시어 세계 역사를 정리하실 하나님의 쓰기에 합당한 대한민국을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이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된다면, 우리 민족이 또 사용된다면 우리나라는 세계가 막을 수 없는 초일류 국가의 그 위상을 가지고 세계 평화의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이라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한국의 더블 삼축 체제라는 말을 억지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예, 그런 희망을 갖고 저는 평생을 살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생각과 좋은 일들이 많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안녕히 계세요.